경상북도는 27일 도청 경제부지사실에서 2019년 상반기 일자리 창출 추진 실적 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6개 시군을 시상했습니다. 일자리 창출 추진평가에서 칠곡군이 최우수상을 수상했고 우수상에는 포항시, 김천시, 경산시, 영덕군, 성주군이 선정되어 상패와 함께 시상금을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는 국도정 일자리 정책 방향을 공유하고 지자체별로 지역 여건에 맞는 좋은 일자리 대책 등 일자리 창출 노력도, 목표 달성도, 우수기업 발굴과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추진 등 6개 분야 12개 항목을 평가했습니다. 최우수상을 수상한 칠곡군은 스마트팩토리 생산관리 양성사업 추진을 통하여 청년 구직자를 취업과 연계했으며 드림 창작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드림 창작터 운영 등 원스톱 창업 서비스 지원을 통한 차별화된 창업 인프라 구축 노력과 전문적인 창업교육 및 컨설팅으로 체계적인 창업가 육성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우수상을 수상한 김천시와 경산시, 영덕군, 성주군도 지역 실정에 적합한 다양한 사업과 신규 사업 발굴, 기업 유치를 통하여 경북 전체 고용률을 전년 동월 대비 0.2%가 증가한 62.4%로 끌어올리고 실업률을 0.4% 감소한 3.3%로 감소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